아니, 순정이가 유 회장 앞에서 그런 소리를 했단 말입니까?
지금 강 사장이 순정양 아버지를 만나겠다고 난리를 치고 있어요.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요즘 유 회장이 아들과의 사이가 좋아져서 그 사람 그 어느 때보다도 신경이 곤두서 있어요. 만약 지금 순정이가 딸이라는 게 밝혀지면 그 사람 어떻게든 숨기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겁니다. 그 상황을 차마 어떻게 견디라고 하겠습니까, 아이한테.
생각해 봅시다. 배달 다녀오니?
양 차장님이 웬일이세요?
아버지랑 할 얘기가 좀 있어서. 그럼 전 이만.
저 잠깐만요. 야, 차 세워둔 데까지 배웅하고 와. 아빠 먼저 들어갈게.
차 어디다 세우셨어요?
아니야, 난 됐어. 들어가 봐.
어제 당황하셨어요?
솔직히 좀.
저도 그런 식으로 밝히고 나설 생각은 없었어요.
그런데 왜
회장님 앞에서 민수 씨가 또다시 난처한 상황에 처하는 걸 차마 볼 수가 없었어요. 강 사장님에 대해서 화가 치밀어서요.
민수를 많이 사랑했나?
민수를 많이 사랑했나 보군.
얘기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전 고등학교 때 제가 아빠의 친딸이 아니란 걸 알았어요. 과학고에 다니고 있었지만 대입도 포기할 수밖에 없었어요. 물론 아빤 더할 수 없는 애정으로 저를 키워주셨지만 어쩔 수 없이 저에겐 길고 긴 터널 같은 팍팍한 날들이 이어졌어요.
어린 마음에 마음고생이 심했겠구나.
세상에 태어난 것 자체가 뻔뻔하고 제 존재 자체가 혐오스럽단 생각이 들었으니까요. 근데 밥집에서 민수 씨를 기다리면서 하루하루의 일상이 평화로워지는 조용한 행복감이 찾아왔어요. 누군가가 기다려지고 보면 좋고 나도 남들처럼 평범하게 행복해질 수 있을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 사람의 웃는 얼굴을 보는 것만으로, 그 사람의 웃음소리를 듣는 것만으로 복잡했던 제 인생에 평화가 찾아왔습니다. 팍팍하기만 했던 내 인생에서 그래도 잠시 행복했던 기억이 있었다면 민수 씨를 만나서 보냈던 시간들이에요.
그런 사람을 잊고 어떻게 살려고 그래.
잊지 않을 방법이 있나요?
혈족은 아니니까 법적으로 결혼은 허용되는 거 아닌가?
법적으로 허용이 되든 그렇지 않든 강준선 사장이 유재환 회장과 부부로 사는데 강 사장의 딸인 저랑 유 회장의 아들인 민수 씨가 결혼을 한다는 게 말이 되나요? 그만 들어가 봐야겠어요. 아빠가 기다리시겠어요.
강 사장이 유재환 회장하고 이혼을 한다면
강 사장님이 이혼을 한다면 양 차장님은 어떻게 되시는 건가요?
나야 뭐 어차피 어떻게 되든.
제 생각엔 강 사장님이 이혼을 하면 제일 먼저 양 차장님부터 정리하실 것 같은데요. 그렇게 되면 지금처럼 강 사장님 옆에서 지켜보기만 하시는 것조차 못하게 될 텐데요.
내 걱정을 하는 거니? 내 걱정을 해주는 거야?
어쨌든 어제처럼 순간적으로 화가 나서 강 사장님의 과거를 폭로하려는 일은 당분간 자제하겠습니다. 강 사장님이 저를 화나게만 하지 않으신다면요.
차는 가까운 데 세웠어. 신경 쓰지 말고 들어가.
그럼 들어갈게요.
어, 순정아.
식사하러 오셨어요?
음. 또 뵙게 되네요. 순정아, 사라가 할 얘기 있다고 꽃집에서 기다려. 잠깐 들려봐.
사라가요?
음. 그만 간다.
사라라면 오사라 얘긴가?
아, 사라 고모세요.
아, 저 양반이 사라양 고모야?
형님은 좀 어떠신가? 어?
저, 주무시지는 않는 것 같은데요.
아우, 어떡하나. 형님하고 의논할 일이 생겼는데.
들어가 보세요. 작은 어머니께 화나신 건 아니시잖아요.
아, 근데 사안이 좀 미묘하네.
미묘하다뇨?
그럼 누구한테 의논을 하나?
무슨 일이신데요?
저기 민수 청년 집에서 연락이 왔어. 혼사를 다시 진행하자는 얘길세.
그, 그래요?
우리만 좋다면은 조속한 시일 내에 약혼식을 치르자고 할 태세인데.
어? 저, 정말요?
자네 생각은 어떤가?
제 생각이야 사라 처제가 민수총각을 많이 좋아하긴 하니까 우리 입장에서 마다할 이유는 없지만요. 하필 장모님이 처남 문제로 심정이 말이 아닌 상태에서 좀 시기적으로 미묘하긴 하네요.
아니, 그래도 형님한테 알려드려야 되긴 하는데 자네가 들어가서 슬쩍 얘기를 좀 꺼내봐.
아유, 싫어요. 그랬다가 괜히 또 약사딸 얘기 나오죠. 안 그래도 염치 없어 죽겠는데.
그냥 슬쩍 말만 꺼내고 얼른 나오면 되잖아.
아니, 뭐 슬쩍 꺼내긴 뭘 슬쩍 꺼내요. 슬쩍 꺼내던 제대로 꺼내던 장모님 입장에선 마찬가지죠. 저 그러지 마시고 저 할아버지랑 의논을 한번 해보시죠.
그럴까?